이어서 집회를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상당히 무덥습니다. 30도가 넘어가는 날씨에 여기에 모여있는 우리 일반 국민은 기본권을 침해당하고 국가에서 아직까지 보호를 못 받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 서해가 하는 말 들었듯이 지금 아남 2구역은 뭣도 모르고 설명해주고 뭣도 모르고 합의해준 결과 집만 뺏기게 생겼습니다. 아남 2구역을 왜 거론하냐면 저희 보문 5구역이 아남 2구역 보고 얘기했습니다. 너희 구역 망한다. 제발 우리랑 같이 해서 온 주민이 제대로 된 대책을 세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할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구청과 공무원들의 공모에 의해서 엉뚱하게 합의하고 끝냈지요. 그 결과가 지금 2년 뒤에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 보문 5구역은 우리 5구역뿐만이 아니라 전국의 2,500군데에서 벌어지고 있는 개발 지역이 똑같습니다. 여기에서 항상 얘기하듯이 대장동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지요. 아직 결론은 나지 않았습니다만은 곧 결론이 날 것입니다. 대장동 사건과 마찬가지로 그곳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한테는 헐값에 그것도 공시지가에 준하는 이런 보상을 해주고 있는 지금 재개발의 현실입니다. 이것 갖고 뭐라고 하는 겁니다. 재개발 하려면 하십시오. 그렇게 아파트를 짓고 싶으면 마음껏 지어보십시오. 대신에 그곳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한테 피해가 단 1원이라도 가면 안 됩니다. 그것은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특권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과 똑같은 대한민국 일반 보통 국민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즉 대한민국 어디든지 선을 하나 그어놓고 개발한다 그러면 그곳에 살던 사람은 찬성을 하든 반대를 하든 쪽박을 차게 된다는 이런 악법이 전 대한민국에 존재하고 있고, 또 항상 이렇게 그 지역에서 피해를 받는 사람들이 억울하다 하면은 항상 소수라고 해서 다수의 민주주의는 다수가 아니겠느냐 해갖고 밀어붙이는 이런 짓거리를 지금 60년 이상을 계속 해오고 있다는데 문제점이 있습니다. 또한 공무원이나 기타 여러 사람이 그것이 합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합법은 법에 있는 그대로 해야 합법이죠. 그런데 헌법에는 그렇게 기재를 해놓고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자기의 재산권은 국가가 보장하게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앞에 있는 사람들은 시간이 남아서 아니면 뭐 푼돈 좀 받자고 이 짓거리 하고 앉아있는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당연히 받아야 하는 일반 국민적인 기본권을 보장받기 위해서 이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공무원이나 일반 회사 근무하거나 하는 사람들 생각을 해보십시오. 또 얼마 전에 이 앞에 김영배 국회의원 사무실이 오픈을 했네요. 김영배 국회의원도 마찬가지고 그 밑에 근무하고 있는 사무원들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봉급을 반만 준다 그러면 그래도 할 겁니까? 물론 김영배 국회의원은 하겠죠. 전국적으로 돌아야 되니까. 하지만 사무원들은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런 방법을 받고 근무할 사람 누가 있어요? 우리 여기 있는 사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재산이나 영업권 이런 사회적 가치를 반토막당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는 도저히 대한민국에서 살 수가 없는 환경인 것입니다. 그래서 억울하다고 여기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국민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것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재개발을 한다 그러면 영생일에 준하는 그런 무허가 건물이나 못 살던 사람들이 거의 주축이었던 일명 산동네라고 부르는, 그래서 지금 잠실이나 이런 것도 다 대책 이주 단지로 있던 곳이 지금 얼마를 하고 있습니까? 얼마 전에 잠실 5단지 가격이 어마무시하더라고요. 30억 그 이상 가고 있습니다. 이게 대체 웬 말입니까? 그런데 지금 2024년 현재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데 내 땅 30평에 살고 있던 사람은 그 인근의 30평으로, 또 내 건물 갖고 있던 사람은 인근의 비슷한 건물로, 또 그곳에서 영업하고 있던 사람은 그곳에서 약간 벗어난 곳에서 똑같은 영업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 환경이 조금 나은 곳에서 영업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대책이고 이주 정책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고사하고 아침밥을 먹고 있는 두 80 먹은 노 양주를 그대로 드러내서 길바닥에 앉혀놓고, 그 다음에 또 영업을 하던 장소에 새벽같이 들어와서 몽땅 영업하던 것을 밖으로 끄집어내놓고 신고하고 한다면은 이것이 우리나라가 2024년도 유엔에서 개발도상국가로 해서 전 세계 최초로 선진국에 진입한 선진국이 그것도 전쟁의 폐허에서 일어나서 현재 100년도 안 된 이런 세월 속에서 이렇게 훌륭한 국가를, 전 세계를 선도할 수 있는 국가를 할 수 있는 이런 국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여러분들은 믿기십니까? 그저 재개발이면 돈 된다, 얼마라도 꽁돈 떨어진다, 이런 생각 때문에 전부들 입 다물고 계십니까? 그것은 매우 잘못됐습니다. 그 입 다물고 있는 그것이 여러분들의 자손, 손자, 그 이후의 세대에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게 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 안 하실 겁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을 선진국 수준에서 계속 발전하는 민주국가로서 끌고 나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 구민 여러분, 서울시민 여러분, 저희에게 응원을 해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설계하는 그런 일이 되겠습니다. 간혹 이해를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의 앞날만 한 치안만 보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대한민국을 조금이라도 생각하고 걱정한다면 저희들한테 응원을 해주십시오. 지나가면서 힘내라, 열심히 해라, 이렇게 응원 말로만 해주셔도 됩니다. 저희는 예, 화이팅! 이렇게 대한민국에는 제대로 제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말 안 하시는 분도 많죠. 제발 지나가다가 힘내고 열심히 일하라고 파이팅 해주시고 하면은 굉장히 고맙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집회를 하는 동안에 많은 분들이 지지도 해주시고 그렇게 응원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저께는 경기도 평택 세교 1지구를 다녀왔습니다. 평택 1 세교 1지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대장동 축소판입니다. 보문동 대장동 축소판입니다. 왜 그렇게 얘기하는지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보문 5구역에 있는 주택지를 1,000만 원 남짓 보상을 하였습니다. 보상이 아니죠. 껌값 준 거죠. 지금 서울 지역에 토지가 1,000만 원짜리 토지가 어디 있습니까? 산 속에 있는 것도 1,000만 원은 더 달라고 합니다. 그런 곳 얼마 전에 평당 3,660만 원에 분양을 했습니다. 아, 2,660만 원이 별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렇지가 않습니다. 실상은 300% 건폐율 300%니까 한 평에 3평을 질 수 있으니까 3평을 다 팔아먹은 거죠. 그러면 1억 1,800이 넘어갑니다. 거기에서 원가 1,000만 원 조금 다 띄어버리고 하면 1억 정도 남지요. 우리가 아파트를 짓는데 한 평에 1억씩 듭니까?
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누가 요리를 할까요? 여러분들 대장동에서 보듯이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재개발하면 안 됩니다. 안 되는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현재 2024년도 4월달 현재 63%가 아파트에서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70%가 될 것입니다. 그것이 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대한민국의 인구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이렇게 때려주면 남을까요? 아니면 모자랄까요? 남습니다. 그리고 유효기간이 4년 아파트가 슬슬 나오기 시작합니다. 일기 신도시. 서로 지금 눈치 보느라 바쁩니다. 재건축 잘못했다가는 추가 분담금 폭탄을 받겠고, 그대로 살려니 약간 불편하고, 항상 불편한 게 아닙니다. 멀쩡한 건물 두들겨 부시고 짓겠다는 얘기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자원도 그렇게 없는 나라에서 뭘 그렇게 뻥하면 두들겨 부시고 두들겨 짓고 이렇게 합니까? 그러니까 자재값 올라가지. 그 다음에 언론으로 보도해서 곧 있으면 집이 모자란다고 뻥을 칩니다. 여러분들 지금 작년에 2030 세대 다 넘어갔죠? 집 다 샀죠? 재작년에는 3040 세대 집 다 샀죠? 역출해갖고 지금 이자돈 못 내서 얼마나 힘들어합니까? 그래서 급매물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포화 상태인데 자꾸 집니다. 왜 질까요? 자꾸 재밌으니까 짓는 거예요. 많이 남거든요. 여러분들이 감히 생각하지도 못할 금액이 엄청난 곳에서 엉뚱한 곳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잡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앞에서 이렇게 떠들고 이렇게 시위와 집회를 할 때 힘을 실어 주십시오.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있도록 여러분들 후원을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인사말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한 번의 추억 5분만 뺐다 할 테니까 화장실 다녀오세요.
성북구청장 <clears throat> 이승덕 구청장은 보문호역 철거민들에게 이주대책, 생계대책 수립하라! 수립하라! 수립하라!
같이 먹어야 되니까.
대한민국 시장 원리에 맞게, 선진국가에 맞게 철거민들 대책 수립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사유재산을 빼앗지 마라! 빼앗지 마라! 빼앗지 마라! 잘못되었습니다. 20년, 30년, 40년 내 보금자리를 재개발을 한다는 이슈 하나만으로 철거민들을 만들어버리고 내몰라는 행정정책을 피고 있는 성북구청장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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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또 이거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떠들고 있죠? 그런데 성북구청장 이하 공무원들은 어떻게 해요? 너는 떠들어라, 나는 모른다, 나는 15% 기부채납 받았다, 너는 망하던 죽던 나는 책임질 일이 아니다. 그러면 성북구청 존재 가치가 있나요? 없죠. 성북구청장 이하 공무원들은 당장 사퇴하라!